주산천하 우리의 레전드 시간이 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SK아이이테크놀로지 굉장히 잘 나다가 잘 나가다가 어떻게 이렇게 하락할 수 있어? 자, 보면요. 아, 슬라 형이 잘 나가면 우리도 잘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분리막의 레전드인데 보면. 자, 이렇게 해서요. 어, 결국에는 어, 보면 테슬라에 대한 부분 굉장히 많이 뛰면서 어, 주가에 있어서 불기둥이 굉장히 세게 나와주는, 우리의 불기둥도 음, 반드시 나와주는 어, 그런 어떤 순간들은 또 반드시 그 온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자, 이렇게 해서 어, 일론 머스크, 자, 보면 음, 헤르츠 트윗으로 아직 계약이 체결하지 않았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헤르츠 거래가 테슬라의 경제력에 제로 효과를 준다고 트윗을 했던 음, 이런 어떤 부분. 그래서 아니 보면 어, 슬라 형이 지금 잘 나가면 우리도 또 잘 나가야지. 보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나 도대체 이해할 수 없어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자, 자, 천이백 달러, 천이백 달러. 와, 이거 대단하다 보면. 음. 짐 크레이머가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의 주가 상승에 어떤 감탄을 한. 어, 그래서 근데 왜 그러냐면 이 크레이머 형은 어, 한, 한 오르다가 이게 팔라고 했거든요, 테슬라 주가를. 음, 그래서 테슬라의 얘기가 필요한 현, 어, 현상, 아무 이유 없이 끝없이 올라가는 주식을 본 적이 없다. 그래서 장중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보면. 그래서 정말 어떤 대단한, 그래서 삼 분기 매출과 순이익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그런 어떤 소식에 이어서 렌트카 업체 허츠가 테슬라의 전기차 십만 대를 주문했다는 겹현상에 주가가 막 날아오르는 이런 어떤 부분에서, 이렇듯 테슬라 주가는 지난달 한 달 동안 오십 퍼센트 상승했고 일 년 전보다 이백 퍼센트 상승한, 그래서 테슬라의 주가 전망은 그동안 월가에서 주요한 어떤 논쟁거리가 되었는데, 회의론자들은 테슬라 펀더멘탈에 대해서 시장이 가대평가 있다고 깎아내린 반면, 강세론자들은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의 선두주자로서 향후 몇 년간 덩치를 더 키울 것이라고 봤었던 이런 어떤 부분이 되죠. 그래서 크레이머는 이 년 전부터 테슬라에 우호적으로 돌아선, 그러다가 막 크레이머 형은 막 팔라 그랬어 보면. 음. 자, 뭐 테슬라 주가 올라가는데 우리가 뭐 SK아이이테크놀로지가 미동조차 안 하는 건 인정할 수 없습니다. 보면 어, SK아이이테크놀로지야, 너, 너 왜 그러니? 힘을 내야 너. 너도 전기차 수혜주야 너도. 음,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음, 어, 우리 표, 표창장 받았잖아 보면. 음, 어, 우리 수행이 형 정말 사회생활 잘하셨네. 본부장까지 하시고. 자, 전지사업 발전의 유공자 대통령 표창을 받은. 어이, 어이, 자, 강남구에 위치한 그랜드 이렇게 해서 어, 배터리 사업의 날의 어떤 선포식에서 이수행 글로벌 생산 본부장이 이차전지 사업의 유공자 대통령 표창장을 수, 수상받는 이런 어떤 레전드의 일이 있었죠. 이 상은 배터리 분야의 기술 개발과 수출 확대로 어, 배터리 사업 발전에 기여하는 기관과 개인에게 주어지는 포상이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부장은 소수 일본 기업들이 독과점해온 리튬이온 배터리 분리막 사업 내에서 어, 한국 기업의 리튬이온 배터리 분리막의 지위를 공고히 하고 어, 관련 사업 생태계의 확장에 기여하는 국내 배터리 사업의 어떤 선도하는 어, 이런 어떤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에, 본부장은 이천오 년 국내 최초로 어, 이렇게 상업 가동 아이테크놀로지 세계 최초로 개발한 축차 연실 공정을 적용한 물류 자동화 시스템 개발, 그래서 한국과 폴란드 백 퍼센트 친환경 전력 도입하는. 자, 이 본부장은 SK아이이테크놀로지 국내외 공장의 총책임자로 어, 공장에서 안전과 보건 뭐 이렇게 해서 어, 앞으로 SK아이이테크놀로지 이, 리튬이온 배터리와 같은 아, 배터리 소재 부품의 장비 사업의 활성화를 주도하면서 국가 경제 발전을 위한 어, 헌신에 아주 어, 레전드가 된다라는 어, 그런 어떤 부분을 얘기해주고 있는 에, 그런 어떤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기관들이 잡아주는 음, 이런 어떤 부분. 자, 일별에 대한 부분, 개인들이 이렇게 오후 거래일지 에, 순매수에 대한 부분이 나와주고 있고, 자, 이런 어떤 부분, 어, 오후 거래일지 순매수에 대한 부분. 그래서 외국계에서 어, 지금 음, 너무나도 주가가 어, 말도 안 되게 지금 하락한 상황에서 어, 다시 좋아지는 순간도 반드시 와야 됩니다. 보면. 어, 와, 보면 괜찮아, 괜찮아. 음. 아니, 지수도 오르는데 SK아이이테크놀로지 왜 안 오르고, 이거 구조대 반드시 돌아와야 되는데, 법이요. 어, 그렇게 해서 지금 지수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앞으로 치고 나가는 월봉에 대한 부분 눌려주다가 진짜, 어, 주봉에 대한 부분 바닥선과 바닥선에서 아, 서서히 올라와주는, 서서히 올라와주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을, 어, 긍정적으로 좀 나타내주고 있는, 음, 그런 어떤 상황을 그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어, 자, 이천구백일 점 오일 포인트에서, 어, 저점과 저점에서, 어, 다시 한번 강하게 들어올려주는 이러한 어떤, 어, 센티멘탈 느낌 하니까, 음, 그렇게 좀, 어, 다시 한번 좀, 음, 올라와 줘야 되겠죠, 보면. 어, 코스피에 대한 부분. 우리 SK아이이테크놀로지 가만히 있겠냐고 보면, 어, 다시 올라와 주지. 이 고매대들, 나 고매대들 싫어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좀 고매대들이 좀 있는데, 형들아, 어, 좀 있지만, 어, 얘네들 우리가 압도할 수 있어 보면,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해 보면, 세계 평화를 위해서, 기후변화를 막기 위해서. 그래서 삐떠리 지형이 얘기한 자, 이 부분 볼까요? 뛰어난 기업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면 시간은 내 편이죠. SK아이이테크놀로지 우리가 시간이 우리 편이지 보면. 어, 그런 어떤 부분. 음. 자, 그렇게 해서요. 보면 어, 시간은 우리 편이라는 점을 정말 어떤 어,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어, 드리고 싶네요. 보면 어, 좋은 기업이니까. 그래서 좋은 뛰어난 기업을 보유하고 있다면 시간은 남의 편이 아닌 우리 편이다. 아, 요런 어떤 점을 말씀드리면서, 자, 보면요. 어, 결국에는 요 부분 볼까요? 피터 리치 형이 얘기한 요 부분도 되겠죠. 자신의 육감을 믿지 말고 자제력을 발휘해서 육감을 무시하라. 그러니까 육감이라는 건 뭐 어떤, 아, 내가 어느 순간에 내가 어 지, 지수를 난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알 수 있어. 어, 오를 것 같은데 내려갈 것 같은데 뭐 이런 어떤 육감을 무시하라는 거죠. 보면 그런 게 오히려 더 자제심을 발휘해서 회사 사정이 근본적으로 바뀌지 않는 한, 근본적인 어떤 value, 가치가 바뀌지 않는 이상 주식을 계속 보유하라. 일찍 일어나서 열심히 일하고 횡재를 잡아라. 어, 그러니까 좋은 기업에 대해서 어, 저가에 있을 때 오히려 더, 어, 잘, 어, 담아가야 한다. 어, 이런 어떤 점을 좀, 어, 강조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뭐 이런 어떤 생각이 드네요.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어, 결국에는 좋은 기업에 대해서는 우리가 시간은 우리 편이고 근본적인 가치가 바뀌지 않는 이상 좋은 기업을 항상, 어, 모아가라는 어, 그런 어떤 얘기를 해주고 있죠. 어, 그래서 뭐 시세라는 게 날씨와 같아 보면. 어, 좀 전에 비 왔어 형들아. 어, 시세가 보면, 어, 비가 내리다가 또 비가 이렇게 그치는, 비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뭐 이런 어떤 부분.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시세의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 어, 좋은 기업을 항상 모아가는, 어, 그런 어떤 생각을 반드시 가져야 한다. 뭐 이런 어떤 좀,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음, SK아이이테크놀로지에 대한 부분. 자, 보면 월봉에서 바닥선, 어, 월봉에서 자, 보면, 어, 바닥선 요런 어떤 부분, 여기 바닥선 보면, 어, 올라가지는 보면, 어, 또 요, 여기서 좀 올라가야지 보면, 어, 정말 어떤, 어, 요런 어떤 가격선에서는 다시 한번 좀 좋은 어떤 음, 상승에 대한 레전드, 어, 이런 어떤 부분이 또, 어, 나와줘야 하는, 에, 그런 어떤 측면이, 에, 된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주봉에 대한 부분 볼린저 하단선에서, 어, 십오만 구천 원의 바닥선이 되겠죠. 보면 어, 이거 올라와줘 보면. 아, 적당히 이게 가격선이 이게, 이게 돼야지 보면. 어, 여기서, 어, 굉장히 레전드에 대한 부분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모습을, 어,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어, 이런 어떤 좀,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그렇게 해서.
어, 주가에 있어서 하단선, 그래서 어, 일봉에 대한 부분 어, 바닥선에서 어, 다시 한번 어, 터닝해줘서 어, 주가가 어, 들어올려줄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많이 있다. 그래서 가격선은 뭘까요, 형들아? 자, 가격에 대한 부분과 어, 상단선과 어, 상단선 어, 돌파에 대한 부분으로 어, 다시 한번 어, 힘이 있게 나아갈 수 있는 어, 에스케이 테크놀로지에 대한 아이테크놀로지에 대한 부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아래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